자유는 여기까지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희가 롤 시즌이 그래도 좀 남았잖아요. 한 육 개월은 남았을 것 같은데 탑 아칼리만으로는 어디까지 올라갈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탑 아칼리만 하는 아이디거든요. 탑 아칼리도 영상이 더 자주 올라갈 거고, 또 이 탑 아칼리 빌드가 정리되고 뭐 챔피언별로 정리가 되면 그거 룬이나 빌드 한 번에 모아두는 영상도 올리겠습니다. 탑 아칼리. 그리고 이 탑이 좀 더 빌드 짜기가 다양해요. 제가 그래서 좀 찾아보다가 이 챌린저 탑 게임에서 지금 이런 빌드를 발견했거든요. 균열하고 얼건 가는 빌드? 한번 이 빌드도 좀 각 나오면 써볼게요. 이게 아마 그래도 전 시즌 다이아는 찍어놔서 다이아 친구들이 잡히긴 하네요.
없다.
탑 아칼리가 일 레벨 세지가 않아요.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밀 수 있으면 밀고 당길 수 있으면 당기고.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전쟁은 지저분해. 내 솜씨는
여기까지만. 이거는 서로 킬각인데?
낡아 빠진 방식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쁘지 않다. 상대 오레이디라 얼건 템트리 한번 가볼게요.
분노를 터뜨리는 게 아니라 집중시켜야지.
이거 한번 가보자. 뭐 이럴 때까지 언제가 상대 거의 오레이디거든요. 여기까지만.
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
원래 이 아트록스 이 패시브 평타를 맞으면 안 되거든요. 천천히 여기.
난 혼자가 아니야. 그 편이 모두에게 나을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good.
적을
통제하지 못했어.
한번 얼건에다 점하면 뚫리긴 하려나?
그 사람들이 하지 못할 일이야.
음, 딜교는 맛있어. 아니 이게 얼건이 딜교가 참 맛있다니깐요.
친구야, 이건 아니지 않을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건 아니지. 아니, 아무리 얼건이라도 대놓고 각을 주는데?
적을 처치. 포탑 방패가
이거 밀만한데? 얼건이라? 일 코어 이후엔 치강고 꼭 올려주는 게 좋아요.
적도 많고 칼쓸 일도 많네.
상대가 지금 브라이어, 이렐리아, 아트록스잖아요.
제압되었습니다.
마법처럼 해친다는 게 뭔지. 말년 지는 요란스럽던데 무슨 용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결국 죽을까 좋아할
학살 중입니다.
얼건인데?
행동에는 대가가 따르지.
안되나? 까비. 와, 근데 <laughs> 아니 얼건 그냥 체급 미쳤네?
방식은 안 통한다.
모랑 이렐리아도 사실 기원 수준이긴 해요.
내가 쌓인 게 많아서 말이야.
이거 맞아도 이길 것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얼건 아칼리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죽. 요네 상대로는 초반에 좀 사려야 되거든요?
내가 쌓인 게 많아서 말이야.
상대가 도란에 검을 사와서 그냥 짤짤이 딜교를 자주 해줄게요. 더블유 한 번씩 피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피해주고.
차가운 관찰과 목표물, 이건 충.
이게 맞네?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라인 걸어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검은 내가 만들겠어.
선입력 잡아주고요. 아, 밀기 좀 애매한데? 텔. 근데 top이라면 밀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그냥 얼건 빌드 가볼게요. 원래 그냥 잘 커서 딜 가도 되거든요? 리치베인 같은 거.
심판대 앞에서 균형은 순수해.
근데 우리는 빌드 연습을 해야 되니까 얼건을 가보겠습니다. 이거 라인 다 먹으면 육 렙 찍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만 들고. 이거 일부러 라인 거는 척 하면서 육 렙 찍고 잡을게요.
넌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
이거 Q stack 주면 안 되고 살짝 이렇게 여기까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은 상대 집 가야 되니까 라인 밀면서 압박. 장막은 아낍니다. 다이브, 다이브 할 수 있기 때문에.
학살 중입니다.
난 혼자 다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게 두 대 맞아? 잠깐만.
약점 없는 사람은 없어.
이게 와다라올 것 같은데?
그걸 모르면 돼.
느낌이 그래. 장막으로 반응해주고요.
죽는 쪽보다 죽이는 쪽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
오케이. 곧 공도니까 킬각. 이거 Q 쓰면은 아마 궁을 쓸 거기 때문에 해주고.
내가 이러는 건 다 대의를 위해서야.
학살 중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쓸 거를 예상을 해야 돼요. 요네 궁 쓰겠는데 약간 이런 것들. 그래서 장막으로 반응해주고, 저만 터리는, 테리는 턴이죠. 이러면 철거 하나 먹어주고, 철거 먹고 티티. 그냥 얼건 바로 뽑아볼게요.
생명은 내가 삼백 번 그렇다고 방해할 순 없지.
이거 얼건 뽑으면은 그냥 궁 없이도 잡을 것 같은데? Q 써야지 앞으로. 엥?
정의는 여기까지.
이대로 쓴다고? 쉴드 끝나고? 평 Q? 여기서도 평 Q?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이, 평 Q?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평타. 역시 없어도 잡죠. 이렇게 약간 주도권을 확실히 잡았을 때는 두 가지거든요. 슬로우 푸시를 해가지고 라인을 태우거나, 혹은 그냥 빨리 밀어서 철거로 이득 봐주거나. 자, 여기서 제가 철거 드는 이유가 이런 약간 유리한 상황에 빠르게 굴리려고 철거가 솔직히 쉽거든요.
좋아.
이렇게 가가지고 철거 한 가지씩 먹는 거예요. 이렇게 먹어주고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이렇게 반응해주고 오버파밍. 아, 나필 아래에 있는 거 알잖아요. 나, 아래 여기 비었잖아요. 그냥 오버파밍 해줍니다.
쟤는 기분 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다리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들의 묘기 눈을 주문으로 입혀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어코 요네에게 킬을 줘버렸구만. 이제 요네 상대로 괴롭히는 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
전장의 지배자,
속도가 생명이지.
잡았고요.
전장의 화신,
네 목숨은 이제 네 거야. 안 건드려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애들이 너무 약간 던지는데요? 이건 그냥 확실한 이득 봐주고 여기서 이런 거 따라가면 안 돼요. 그냥 밀 수 있는 거 밀어야 돼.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먹어주고. 왜 까불지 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집. 카이사 아래 보였잖아요. 이러면 그냥 더 밀게요. 카이사 아래 안 보였으면 안 밀었을 텐데. 여기 세, 여기 네 명 다 있죠? 이런 거는 한 턴 더 써줘야 돼요. 얼건 터쳐주면서 좀 더 빨리 밀죠.
진작 도망쳤어야지.
이렇게 이거까지 밀어주고 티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밤길 조심해라.
공 최대한 째다가
전설의
잡아주고 티티. 공을 최대한 아껴줍니다. 블라디가 W가 안 빠졌기 때문에. 그리고 아래 아, 나피리가 안 보였잖아요. 그럼 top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 여기네요. 무빙으로 Q 하나만 피해줘도 안 죽고, 이런 거 이제 드리블 쳐주면 아래에서 무조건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 그런 식으로 탑아칼리 굴리면
거기는
포탑을
됩니다.
던지지 못했어.
파괴했습니다.
탑아칼리는 제 생각에는 내가 사이드를 이겼다, 그럼 사이드를 좀 자신있게 해줘야 돼요.
기사에게 하지 못할 일이지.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난 혼자다면 그 편이 모두에게 좋은걸.
전설의 더블
그건 알아서 살아줘. 이렇게 이렇게. 어차피 카이사랑 블라디 와도 안 죽어요. 상대 씨씨가 없기 때문에 그냥 드리블 치다가 보일 때 지금 빠지면 돼요. 이런 거 이제. 이 얼건 아칼리가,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첫 턴에 만약에 구백 원 이렇게 나오잖아요. 광개검 사는 거고, 이제 천삼백 원이면 가면 빌드업해서 균열 사는 거고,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 봐봐요. 얼건의 이 추노력이 말이 안 된단 말이죠. 요네큐 다 피하기 프로젝트 쓱 피해주고 맞춰주고 이렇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 top 정글이 에이디면은 진짜 쓸만한 템트리 같은데요. 이게 얼건이 사실 아칼리한테 굉장히 좋은 템이거든요. 추노도 되고 아칼리가 평타도 자주 돌리고.
남겨주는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얼건이라? 이 얼건인데 이 정도의 딜이 나온다? 이거는 그냥 말이 안 되거든요. 점화 봐가지고 이렇게.
더블
근데 이거 블루 있으면 좋긴 하겠다.
트리플 킬.
블루 있으면은 거의 한 세 배 될 것 같은데요, 체감상? 딜 들어가는 게.
마무리.
궁쿨도 사십사 초라 굉장히 짧은 모습.
전설을
표적
제압되었습니다.
결국 죽을 거야. 멀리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사실 여기서 조냐 뽑고 잘 컸으면 공허 가도 되고, 그냥 tanky하게 가겠다 그러면은 해신작쇼 가도 됩니다. 해신작쇼. 아니면 찍어 누르겠다면 라바돈.
적을
응, 얼건이야. 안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안 죽죠? 또 씹어주고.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게 어? 굉장히 단단하네 진짜. 절대 안 죽는 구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금방 끝.
딜도 세요.
파괴했습니다. 였습니다.
오케이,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